십이월 삼십일 여자 배구 현대건설 대 지에스칼텍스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현대 대 원정팀 기름집 간의 맞대결. 현대 진짜 미쳤다리 미쳤어. 자, 도로에게 패배를 하고 다시 연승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오 연승 달성, 오 연승 중 네 경기가 무려 셧아웃. 하지만 나머지 한 경기 또한 한 세트밖에 내주지 않으면서 다섯 경기 오 연승 하는 동안 승점 십오 점을 챙겼습니다. 이번 시즌 십칠 승 일 패 어마무시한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이 위와의 승점 차가 무려 십이 점 차입니다. 어마무시한 기량을 보이고 있으면 누가 현대를 잡을 것인가? 반면 원정팀 기름집 같은 경우 빠르게 도약해야 됩니다. 이 위 도로를 추격하기 위해서는 일 위인 현대 하나 때려잡으면 팀 분위기 쭉쭉 올라갈 것이고, 과연 이번 경기를 통해서 대여 현대 한번 잡을 것이냐, 아니면 현대가 지에스에게 어딜 우리에게 패배를 안기려고 한번 소리를 칠 것인가. 양팀 선수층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현대입니다. 뭐라 나무랄 선수들이 없습니다. 이렇게 짜임새 있는 배구 박 기자도 오랜만에 봤습니다. 대한항공과 붙어도 현대 여자 배구 현대건설이 전혀 밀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만큼 팀 조직력이 좋은 상황. 김다인 세터에서 볼이 올라오는 것들이 고예림이라든가 황민경, 양효진, 야스민, 이다영까지 고르게 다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김연경 리베로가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요. 마치 김다인 세터가 이 분위기면은 김연경 리베로에게 볼을 올려줘도 득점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무엇보다 범실 개수를 줄여가면서 주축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양효진과 야스민을 잘 이용하고 있는 현대, 연승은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반면 원정팀 지에스입니다. 지에스 같은 경우 모마 선수가 흥분을 좀 가라앉혀야 됩니다. 한수지라든가 강소휘, 유소연 나쁘지 않게 흐름이 돌아가고 있어요. 기름 또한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데 상대인 현대가 너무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 경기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 자, 기름집도 절대 강호입니다. 지난 시즌만 하더라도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습니다. 코보컵 우승, 그리고 일 위, 그리고 챔피언 트로피까지 들어올린 팀이에요. 그만큼 무시할 수 없는 팀입니다. 두 팀 간의 맞대결, 과연 누가 승리를 가지고 갈 것인가? 현대가 참교육할 것인가? 아니면 기름집이 대여인 현대를 때려잡으면서 이 위를 맹추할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현대 같은 경우 기업을 상대로 해서 다시 한번 한 수 가르쳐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기업 김호철 배구통이 부임하면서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짜임새 있는 배구를 보여줬다. 하지만 현대의 아성을 넘지는 못했고 현대건설 같은 경우 공격 성공률에서부터 사십사 대 삼십팔 하늘과 땅 차이의 기련, 기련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범실 개수 또한 확연하게 차이 나는 모습을 보이며 압도적인 승리를 가지고 왔다. 외국인이 어떤 건지 야스민이 한번 보여줬다. 자, 반면 원정팀 지에스 같은 경우 인삼에게 덜미를 한번 잡혔습니다. 자, 같이 순위 싸움을 하고 있는 인삼에게 승점 삼 점을 빼앗기면서 팀 분위기는 눈물이 흐른다. 암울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자, 공격 성공률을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고 무엇보다 서브 에이스는 잘 터지고 있어요. 하지만 공격에 있어서 상대에게 차단당하는 볼이 너무 많았다는 거, 이 부분 참고해서 과연 이번 경기 대어 현대 한번 낚으면서 분위기 쇄신 나설 수 있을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현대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양효진과 김다인 세터를 뽑아보았고 무엇보다 이제 현대, 자, 연승을 계속 달리다 보니까 다른 팀에서도 분명 분석이 들어갔을 겁니다. 야스민 선수 지난 경기에서 이십 득점 올려주며 범실을 네 개 깔끔한 화력을 보여주고 있고 야스민 선수 다음 시즌에 한국에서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 양효진 선수 같은 경우에도 십육 득점에 범실 두 개, 자, 블로킹 네 개를 잡아줬습니다. 양효진 높이도 높이지만 공격도 공격이다. 그만큼 철저하게 잘해주고 있고 타팀에서 특히나 양효진을 잘 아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양효진 선수 공격 패턴도 잘 알고 분석 들어갔을 겁니다. 좀 더 다양성 있게 양효진 선수 좀 지능적으로 플레이할 필요가 있고 또 고예림과 황민경을 또 설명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죠. 국내 공격 자원입니다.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는 상황. 육 득점 일 득점 요거는 좀 아닙니다. 공격 성공률을 좀 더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 이 두 선수 작년에 비하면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겁니다. 김다인 세터 같은 경우 뭐 양효진, 야스민뿐만 아니라 국내 선수들 고예림이라든가 황민경, 이다영까지도 고르게 좀 이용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 뭐라 나무랄 게 없는 현대 쭉쭉쭉 이 분위기만 타고 가자. 반면 원정팀 지에스, 자, 기름집 같은 경우 지난 경기에서 불이 났습니다. 기름집 폭파당했죠. 자, 모마 선수가 이십육 득점 올려주고 강소휘 십오 득점, 한수지 센터가 십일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모마 선수 살짝 살짝 흥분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모마가 흥분하면 팔에 힘이 들어가고 때리면 밖으로 나간다. 이게 정석이 되어버렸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범실이 여덟 개였고 전체적으로 외국인 용병이 범실 개수가 좀 줄여줄 필요가 있다는 거. 이십육 득점 올리면서 범실 여덟 개, 이건 아닙니다. 공격 시도가 육십사 번 있었지만 스물네 번 성공했다. 이것도 아니에요. 공격 성공률 또한 좀 더 끌어올려줄 필요가 있다. 그리고 한수지 센터를 제가 키 플레이어로 뽑은 이유가 바로 양효진과 들이대서 싸워야 될 선수입니다. 자, 한수지 센터가 지금 경험도 많고 모든 다 잘하는 선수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무려 블로킹을 일곱 개나 잡아준 선수예요. 자, 득점에서뿐만 아니라 서브 에이스, 블로킹 일곱 개, 본인이 할 수 있는 기량을 만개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현대와의 경기에서 얼마만큼이나 양효진 선수의 공격을 잘 막아내느냐, 이것 또한 지에스의 갈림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격에 있어서 할 유서연이라든가 권민지, 그리고 여기에 전체적으로 강소휘 선수가 무게감을 딱하니 짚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에스 선수들 본인에게 올라온 법만 공격 성공률을 끌어올리면서 성공만 하면 됩니다. 그럼 충분히 현대랑도 비벼볼 만하다. 자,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현대의 참교육이냐 아니면 지에스의 분위기 반등이냐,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기름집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이 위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분위기 반등 한번 절실한 상황. 현대 공격 패턴은 충분히 분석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차상원 감독이 호구가 아닙니다. 자, 일 위 현대를 한번 때려잡으면서 충분히 분위기 한번 끌어올릴 수 있고, 무엇보다 이 위를 올라가기 위해서는 때려잡고 분위기 쇄신 한번 해야 됩니다. 뒤가 없다 생각하고 한번 풀어가보자. 기름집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하지만 뭐다? 기름은 역배입니다. 우리는 그럼 뭐다? 최고 좋은 거 핸디 언어바 보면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기자의 핸디 언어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